2025만 1123 오늘의 묵상 갈렙의 믿음 45년의 기다림 흔들림 없는 고백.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새롭게 맞이하는 하루, 오늘도 말씀의 빛을 따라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복된 시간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는 때때로 오래된 약속을 붙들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젊은 날의 꿈, 주님 앞에서 드렸던 서원 혹은 오랜 시간 기도하며 간구해왔던 제목들 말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주변 환경이 바뀌면서 우리는 종종 그 약속들을 잊어버리거나 더 이상 실현될 가망이 없다고 체념하곤 합니다. 내가 그때 너무 순진했나? 이제는 너무 늦은 것 아닐까? 하는 회의감과 함께 포기하고 싶은 유혹에 시달릴 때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성도 여러분 중에도 오랜 시간 붙들어온 어떤 약속 앞에서 흔들리거나 다시금 그 약속을 붙잡을 힘이 필요하신 분은 없으신지요? 이처럼 우리의 인내와 믿음이 시험받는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고 그분의 약속을 굳게 붙드는 끈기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무려 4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굳게 붙들었던 한 인물의 놀라운 믿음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용사 갈렙이었습니다. 그는 약속의 땅 분배 앞에서 자신의 몫을 당당히 요구하며 세월을 초월한 믿음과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이 위대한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과 용기를 얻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리고에서 건너와서 길갈에 진을 치고 요단강을 건넌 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분배한 것이 이러합니다. 여호수아와 제사장 엘르아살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 족장들의 지도 아래 제비를 뽑아 기업을 분배했습니다. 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9지파와 반 지파에게 제비를 뽑아 기업을 주셨습니다. 이는 두 지파 반이 요단강 동편에서 모세에게 기업을 이미 받았음이었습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왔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아시나이다. 내 나이 40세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셨을 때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했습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나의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나이다. 그런즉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했습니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음이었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금 읽으신 여호수아 14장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는 매우 중요한 순간에 한 용사 갈렙의 특별한 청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땅 분배가 시작될 때 85세의 갈렙이 여호수아 앞에 나아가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고 요구했습니다. 그가 요구한 곳은 다름 아닌 헤브론이었습니다. 헤브론은 아낙 사람들이 거주하던 지역으로 과거 이스라엘 백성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거인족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갈렙은 45년 전 40세의 나이로 모세에게 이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 다른 10명의 정탐꾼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긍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그때 모세는 갈렙에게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고 맹세했었습니다. 그로부터 45년이 흘렀습니다. 45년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방황하며 약속의 성취를 지연시켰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이 죽었고 상황은 많이 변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약속의 성취를 포기하거나 이제는 편안하고 쉬운 땅을 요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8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건하다고 고백하며 젊은 시절의 약속을 잊지 않고 그 산지를 요구했습니다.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나이다 라고 말하는 갈렙의 고백에는 육체적인 강건함뿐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흔들리지 않는 영적인 강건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탈무드에서는 나이 80세는 힘의 나이라고 불리는데 이는 단순히 육체적 힘이 아니라 영적인 지혜와 용기가 최고조에 달하는 때를 의미합니다. 라고 가르칩니다. 갈렙은 이 가르침에 가장 잘 부합하는 인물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갈렙이 요구한 헤브론 산지는 아낙 사람들이 거주하는 험난한 곳이었습니다. 그는 쉬운 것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장 큰 난관이 있는 곳을 스스로 선택하여 그곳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했습니다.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라고 고백하는 갈렙의 담대함은 우리에게 깊은 도전을 줍니다.
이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절대적인 믿음에서 나오는 용기였습니다. 유대 미드라시는 갈렙의 이름이 온전한 마음 켈 레브이라는 뜻에서 유래했다고 해석하며 갈렙은 항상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따랐기에 하나님께서도 그의 마음의 소원을 온전히 이루어 주셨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45년간의 기다림 속에서도 변치 않는 온전한 마음과 믿음이 바로 갈렙의 기업을 가능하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갈렙의 이야기를 통해 오랜 시간 동안 약속을 붙드는 믿음의 힘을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들, 우리 삶에 남겨진 헤브론 산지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너무나 버겁게 느껴지는 어려움 혹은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어 오랫동안 미뤄왔던 꿈과 사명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너무 늦었다, 내 나이와 형편에는 맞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포기했던 하나님의 약속은 없었는지요? 갈렙은 85세의 고령에도 불구하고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다고 선포했습니다. 그의 힘의 원천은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대로 역사하셔서 그에게 헤브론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나이나 환경에 갇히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가장 험난해 보이는 헤브론 산지도 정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신실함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 14장의 말씀을 통해 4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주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굳게 붙들었던 갈렙의 흔들림 없는 믿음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의 노년의 삶에도 여전히 젊은 날과 같은 믿음과 열정으로 험난한 헤브론 산지를 기업으로 요구하며 주님을 신뢰했던 그의 고백 앞에서 저희의 부족한 믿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도 삶의 여정 속에서 때때로 주님의 약속을 잊거나 환경의 어려움 앞에서 낙심하고 포기하려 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이제는 늦은 것 아닐까? 하는 세상의 목소리에 주님의 신실하신 말씀을 잊을 때도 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갈렙이 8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담대히 나아갔듯이 저희에게도 세월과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아 보이는 헤브론 산지와 같은 삶의 도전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이다라고 고백했던 갈렙의 믿음을 본받게 하옵소서. 저희가 젊은 날 주님께 드렸던 서원이나 기도 제목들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시고 그 약속들을 끝까지 붙들고 인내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저희 삶의 모든 순간이 오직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복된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갈렙의 흔들림 없는 믿음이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시키고 불가능해 보이던 헤브론을 기업으로 얻게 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나이, 능력 혹은 지나온 시간의 길이가 결코 하나님의 약속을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약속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을 막아서는 거대한 아낙 사람 같은 문제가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던 갈렙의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십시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능히 이 산지를 얻으리라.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서 그 믿음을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 여러분의 가정과 삶 가운데 늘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묵상 시간에 다시 만나 뵙기를 소망합니다.